차량 정리의 신 이 정리함으로 완벽하게. 이 제품은 어반카 차량용 다용도 수납함 스티치입니다. 이 수납함은 전 차종에 적용 가능하고 다양한 크기로 제공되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L과 XL 사이즈가 있어서 개인의 필요에 맞춰 선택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블랙 색상으로 차 트렁크와 잘 어울립니다. 사용하지 않을 땐 납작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죠. 내부는 칸막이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물건의 크기에 따라 최적화된 수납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내구성도 뛰어나며 찍찍이의 고정력 덕분에 무거운 짐을 넣어도 안정적으로 지탱해줍니다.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니 차량 정리에 고민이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코이체 다용도 폴딩형 접이식 자동차 트렁크 정리 수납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차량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께 매우 유용합니다. 먼저 이 수납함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는 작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리합니다. 방수 기능도 있어서 세차용품이나 캠핑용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죠. 크기도 적당해 가로 60cm, 세로 37cm, 높이 31cm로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부에는 여러 개의 포켓이 있어 물건을 분류해 정리하기도 좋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고정됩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만큼 차량 정리에 고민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바로 벤오토 깔끔이 트렁크 정리함입니다. 이 제품은 차량의 트렁크 공간을 효율적으로 정리해주는 박스형 수납함인데요. 벨크로 고정 방식으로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이즈는 대형과 소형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대형은 54x32, x30cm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물건을 정리하기에 적합하죠. 디자인은 블랙 색상의 깔끔한 스티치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어요. 조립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설치 후에는 트렁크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부끄럽지 않게 차량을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. 차량 청소용품이나 음료수 등 다양한 아이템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. 이 제품 덕분에 트렁크가 더욱 실용적이고 정돈된 느낌을 주네요. 애 차량에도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.